자, 오케이, 여러분들 에이치입니다. 자, 요번에 할 거는 우리 약간 여기는 뭐라고 표현할까? 전에 로봇도 본 것 같은데 여기도 약간 로봇인가? 어, 약간 보면은 <laughs> 생김새는 로봇인데 어, 로봇섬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사이보그 섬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사이보그가 좀 맞는 것 같아요. 어, 사이보그가 좀 맞는 것 같고, 일단은 좀 뽑아봤습니다, 여러분들. 어, 좀 뽑아봤고, 지금 보시면은 영 점 영영칠짜리도 일단은 획득을 했습니다. 어, 영 점 영영칠짜리도 획득을 했고, 와, 과연 얼마나 강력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 일단은 여기서 보게 되면은, 아, 가장 이제 조합한 거, 어, 조합까지 끝낸 거, 여기서 우리 조합을 한 거는, 아, 골든까지 조합을 해봤는데 대략적으로 한 다섯 시간 정도, 어, <laughs> 돌린 것 같아요. 다섯 시간 정도 계속 뽑기만 하니까는, 어, 이 정도가 나온다. 전 시즌 거가 사 점 일오 에스엑스거든요. 어, 근데 지금 이제 다섯 시간 돌려가지고 오 점 육 에스엑스 올렸으니까는 일 에스엑스 정도 올렸네요. 만약에 뭐 하루 이틀 뭐 몇, 어, 일주일 내내 돌린다 그러면 훨씬 더 강력한 걸 얻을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일단 영 점 영영칠짜리는 어, 요겁니다. 요거 두 마리가 요렇게 있죠. 어, 요렇게 있고 한번 장착해 볼게요. 얘네들이 그래도 더 궁금하니까는 어, 요런 모습이라고 보면 됩니다. 와, 요렇게 봐야 되나? 잘 보이지가 않아. 근데 야, 로봇 두 마리 좀 나가서 볼까? 이쪽에서 한번 봐볼게요. 여기서 보니까 좀 그나마 좀 보이네요. 요렇게 로봇들. 그거 말고도 일단 더 강력한 거 일단 껴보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 요거를 껴주고 껴주고 껴주면은 요 정도 요런 모습. 그 다음에 얘네 빼주고 영 점 영영칠 전에, 아, 영 점 영영칠 보다는 조금 더 잘 나오는 애. 어, 얘도 골든 만들었네요. 오, 골든 만들었었네 내가. <laughs> 어, 요런 모습이라고 보면 됩니다. 어, 일단은 어디 보자. 요거 전 시즌 거가 아직도 그래도 한 두 마리 정도, 어, 아직 장착이 돼 있다. 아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다섯 시간 돌렸지만은, 어, 요 정도로는 부족하다. <laughs> 어, 굉장히 많이 돌려야 될 것 같네요. 자, 어쨌든지 일단은 강력한 것들, 어, 다 끼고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어디 보자. 환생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음, 환생 시켰고 여기죠. 어, 클릭 한번 클릭해 볼게요. 야, 씨, 바로 올라가는 거 봐. 지금 여기가 여기가 아니거든요. 잠깐 멈추고 들어가서 배수 받아갖고 한번 해봅시다. 환생 한번 클릭해주고, 일단 요거 다 꼈을 때 지금 뭐 딱히 올라가는 거 없죠. 어, N단이긴 한데, 자, 가보면은 야, 티브이지 바로 쫙쫙쫙 올라갑니다. 야, 요 정도 능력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야, 환생 어디 보자.
어, 요 정도 능력이 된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. 자, 어쨌든 이제 요렇게 영 점 영영칠 퍼센트짜리를 또 한번 뽑아봤습니다. 어, <laughs> 언젠가는 뭐 많이 돌리는 건 아니지만은, 어, 다섯 시간 돌렸을 때 정말 운이 좋으면은 그래도 럭키를 쓰고 돌리고 있거든요. 어, 요거 한 번이 언젠가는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? 저거는 마지막 건 나오려고 그러면 일주일 내내 돌려, 내, 내내 돌렸을 때 한 개가 나오면 정말 잘 나오는 정도의 수준인 것 같아. <laughs> 저거 확률 아시는 분들 한번 댓글에다가 몇 프로인지 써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다음번에 또 업데이트 되면 그래도 영 점 영영칠까지는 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여러분 네이처였습니다. 다음 업데이트 또 바로 넘어가자.